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저와
아빠의 작품을 보겠습니다. 내 거 보고 깜짝 놀랐을 거야.
일단 우리는 아빠 거 못 봤어.
그래?
일단 내 거 먼저 보자.
알았어. 자, 버섯도리 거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뭐야?
뭐야?
게임기야?
뭐지? 2D.
잠깐만.
옛날 마리오.
아, 옛날 마리오. 아, 그래서 2D야.
어.
근데 게임기 진짜 후지다.
진짜 옛날 거야.
버튼 눌러!
<laughs> 잘 만들던데? 원이야! A 눌려, 빨리!
내가 할게.
게임기가 진짜 옛날 것 같다.
어. 어.
너 아니 왜 깨? 야, 액정 깨지 마!
아니, 액정 깨지 마.
액정 깨면 어떡해?
야, 이거 옛날 거에서 액정 구하기도 힘들어.
뒷면은 그냥 시커먼네?
아, 맞다. 메꿔야 된다는 거 까먹었네.
아, 안 했어?
어.
2D 그대로다. 진짜 옛날 마리오다.
옛날 마리오.
8비트 마리오야. 8비트 마리오.
8비트.
아, 근데 느낌 있다.
어.
느낌 있지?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어.
어.
조이스틱하고 A, B 이거는 옛날 게임기 치고는 디테일한데?
어. 어.
야, 볼록 튀어나왔어.
다시 넣어야겠다. 옛날
그러니까 옛날 게임기 넣어야 돼.
게임. 넣자, 넣자.
이런 거 있거든. 옛날에 실제로 이래 튀어나온 거.
아.
여기 사이에 막 떼끼고 그런다.
그래, 맞아.
그러면 이쑤시개로 파고 그랬어.
아우.
어우, 더워.
아, 외관은 이게 끝이야?
어.
아, 근데 심플한데 잘 만든 것 같은데?
그치? 색다르잖아.
뭔가 색달라.
어.
우린 다 3D로 만들고 있는데 혼자 2D로 만들고.
<laughs> 아니, 욕하는 것 같아.
아니, 우리는 힘들게 3D로 구현해놨는데 혼자 편하게 2D로 하고.
그러니까. 너무 비교되는데?
버튼만 3D로 하고.
어.
아니, 버튼은 원래 3D잖아. 현실에 있는 거니까.
어.
그런 의미가 있는 거야?
어.
그래, 인정, 인정. 입구는 어디야?
따라와.
따라가? 어디에 있어?
여기, 여기.
근데 날아가야 돼?
아, 기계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어.
근데 엄청 낮은데?
아니, 왜 이래 낮아?
뭐야, 수영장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수영장이다, 여기.
아, 수영장!
근데 여기 내가 바다 안에다가 지어놔가지고.
근데 여기 수영장 위험해. 너무 깊어. 수영 못하는 사람은 빠져 죽겠다. 여기는 아, 이게 게임이야?
미니게임장. 어, 용암을 피해서 삽으로 흙을 파는 거야.
아, 땅 파기 게임인가?
그리고 한 사람이 용암이 어디 있는지 말해줘.
아, 엄마 들어가, 내가 말해줄게.
아니.
근데 만약에 엄마가 죽잖아?
어.
그럼 아빠도 요 철장 안에서 못 나와.
아, 그래?
어.
그럼 나 안 할래.
아니.
나 집에 갈래.
들어가.
나도 갈래.
들어가.
<laughs> 엄마 들어가, 내가 설명해줄게.
알았어.
어디로 들어가? 이렇게 들어가면 엄마가 플레이어다.
그럼 나올 수 없어.
내가 알려줄게.
어.
말 잘 들어야 돼. 안 그러면 엄마 죽어.
어디서 사?
여기, 여기, 여기.
삽 들어. 삽질해야 돼 이제.
<laughs>
자, 이제부터 삽질 시작이야. 들어가.
레버 당겨.
당겨.
아유, 실수, 실수. 엄마, 엄마, 실수, 실수.
뭐지? 이거 어디지?
엄마! 탈출했어! 나 버리고 엄마만 탈출했어!
아니, 잠깐만.
배신자!
아니,
나를 버리다니!
아빠 안녕?
엄마가 나를 버렸어.
잠깐 들어가, 엄마.
아, 엄마 들어와. 어디 혼자 도망갈라 그래. 빨리 위에 구멍 막아 못 나가게.
오케이, 막았어.
자, 엄마, 엄마. 밑으로 한 칸.
밑으로 한 칸.
어. 밑으로 한 칸. 밑으로 한 칸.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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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그만할 때까지 전진. 빨리 해. 아, 삽질 왜 이리 못해. 그래.
꾹 눌러, 꾹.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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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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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 내가!
용암을 막아!
흙으로 막어! 흙으로 막어! 흙! 흙!
아이고.
아빠 갇혔.
아, 깝깝해.
잠깐.
선수 교체하자. 원희가 들어가자.
아,
아, 내가?
캐릭터가 마음에 안 들었어. 자, 이번에 원희 캐릭터. 자, 밑으로 두 칸, 세 칸. 오케이. 앞으로 전진, 전진, 전진. 전진, 전진. 오, 그래. 이 캐릭터 삽질 잘하네. 계속 전진. 아, 그래.
와, 말 잘 듣는다.
이 캐릭터 좋네. 말을 잘 들어. 계단으로 내려가. 대각선으로.
어?
와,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아니야. 계단으로. 자, 대각선 밑으로 내려가라. 오케이. 계단으로 내려가. 계단. 아! 아니!
아, 놀래라! 아, 놀래라!
아니! 자, 500원 넣었어.
아, 아, 내가 가야 돼.
Continue. 버섯돌이 들어가.
아, 오케이.
역시 이 캐릭터가 마음에 드네. 전진. 두 칸 더 전진. 두 칸 더. 오, 좋아. 대각선 계단으로. 자, 앞으로 파. 앞으로, 앞으로. 탈출, 탈출! 탈출.
우와!
와!
아, 역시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아, 알았어.
아, 캐릭터는 버섯돌이 캐릭터가 나은 것 같아.
아, 여기 아직 소개 안 해준 게 있어.
뭘 또 있어? 어디?
저기 썬베도 있어.
봤어. 아, 이것도 소개하는 거였어?
못 본 거 같아. 어.
한참 <laughs> 소개할 것도 별로 없었구나. 버섯돌이 거 끝이야.
어, 끝이야.
아, 나가자. 아, 근데 2D 게임 저거 느낌 괜찮다.
그치?
어, 괜찮은데.
아, 잠깐만 위에서 한번 볼까? 아, 나름 2D 감성이 있었던 것 같아.
그치?
맞아, 맞아.
자, 그래서 점수 10점이지?
괜찮아. 잘 지었어. 아니, 자, 엄마 거 점수.
9점.
뭐 9점 이게?
오, 재밌었잖아.
재밌는데? 어, 그리고 잘 만들었어.
아, 그래?
어.
자, 원이야.
부정!
오.
<laughs>
아빠?
아빠만 나쁜 사람 될 수도 있어.
아빠?
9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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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점. 와, 그래. 아니, 이거 너무 강압적인 분위기인데, 이거.
새벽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무튼 그럼 3명 동점이야?
어.
어, 그러네.
야, 마리오, 피치, 피노키오.
어.
피노키코!
피노키코. 자, 아빠 거 보겠습니다. 뭐야, 엄마가 슝 지나갔어. <laughs> 자, 아빠 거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우와!
우와.
뭐야?
쿠파. 앞에 불 봐, 불.
우와,
야.
근데 아빠!
잠깐 뭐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선들 뭐야?
아, 약한 불인 것 같아.
아, 그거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오, 이거 뭐야?
아이, 그런 거 보지 말고 등에 가봐, 등. 등껍.
와, 근데 잘 만들긴 했다.
와.
그지? 거북이 등껍질 같지, 확실히.
오.
오빠 이거 몇 시간 걸렸어?
잘 만들긴 했어.
아, 원래 저희가 화요일날 영상이 올라가 있는데 수요일날 올라갔잖아요. 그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이거 만드느라 너무 오래 걸렸어요.
이거.
디테일 봐라, 디테일.
와. 근데 잘
야, 불.
이 프레임도, 아, 이 프레임에 또 숨은 비밀이 있거든.
만들었다.
나중에 보여줄게.
어, 진짜? 뭔데?
이봐, 이봐, 이봐.
지금 보여줘.
쿠파부터 감상해, 쿠파부터.
아, 오케이. 야, 눈도.
와, 근데 잘 만들었다, 진짜.
발톱 봐, 발톱.
와.
근데 저 시커먼 분들은 뭐야?
그 발톱에 떼낀 거라니까?
아, 진짜! 아니, 땡긴 걸 왜 계속 만들어?
왜? 아, 떼낀 게 아니라 저 색깔을 표현하려니까 저거밖에 없었어.
진짜?
질감을 저렇게 느끼게 하기 위해서.
아,
땡기 질감.
아니, 옆에서 봐봐.
어.
이야.
잠깐만, 이러니까 또 불독 같기도 하지. 왜 얼굴이?
아니, 그래, 얘기하니까 진짜 그런 느낌.
근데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지?
어.
10점 각이지? 그냥 지금 점수 주자.
아니야, 인테리어 봐야지.
인테리어가 별로면 점수 깎여.
아니, 인테리어 너희들 보면 깜짝 놀랄 텐데.
진짜? 빨리 들어가자.
실내를 보고 싶니?
어.
너무 잘 만들어서 궁금하지?
어, 엄청 클 것 같아.
그지? 안에 어마무시하다. 자, 이제 서바이벌로 바꿔주세요.
어?
아?
자, 됐어?
어.
자, 2인용 보트거든?
어.
두 사람씩 다. 근데 보트 운전 잘하는 사람이 한 명씩 타야 돼.
나.
나.
가자.
알았어.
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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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자, 직진.
어, 어, 어.
야, 우리를 따라와, 우리를.
어, 됐어.
원이야, 직진, 직진.
어딨어, 아빠?
직진.
아, 저기 있다.
잠깐, 원이야, 머리야 너무 커서 앞에 안 보인다. 원이야, 너 왜 이렇게 대두니? 상자로 가서 무기를 주워야 돼. 아니야, 하나씩 먹어야 돼, 하나씩.
아, 오케이.
방패 하나씩, 칼 하나씩.
빨리 타.
자, 타. 자, 저기 용암 사이 길이 보이니?
보이는 것 같아.
저기로 통과해야 돼. 좁거든? 잘 통과해야 돼.
아니, 왜 이렇게 좁아?
잘 가야 돼. 가자, 원이야.
아, 잠깐, 저기 가는 거 보고 가자.
잠깐, 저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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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원이가 머리가 커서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그냥 지나가도 되나, 저거?
지나가봐. 근데 머리가 커서 깝깝해 죽겠어.
아, 무거워!
조심해.
어, 배 기울어질 것 같아!
뭔 소리야. 아, 원이야, 좀 빨리 가자.
아니, 그러다 죽어!
알았어. 아우, 깝깝해라. 원이 거 타다가 속 뒤집어지겠다.
<laughs>
오바이트 하는 게 아니라 속 뒤집어질 것 같아.
<laughs> 너,
깝깝해서.
아빠 운전해, 그럼.
아니, 나 운전 못해.
한 자리에 두
조심해야 돼.
어, 무서워.
분씩.
조심해.
도착.
빨리 가자, 원이야. 머리가 커서. 아! 아! 원이야!
잠깐, 아빠 죽겠다.
원이야!
아!
아,
나만 죽었어. 말 백마탄 왕자님이 가신다.
아,
짜자잔!
죽이지 마!
짜자잔!
아, 아빠 드디어 왔다.
원이야. 자, 조심해라.
아,
어?
여기 던전 같은 기분이지 않냐?
응.
시작이 좀 그래, 던전.
조심해. 아니, 지금도 조심해야 돼.
왜?
엄마 조심하기 제일 뒤에 오지 말고.
아니, 입구잖아, 입구.
바로 조심해.
어?
어?
발?
바로 조심해. 함정이 있어, 여기. 자, 싸워, 싸워.
아니, 아빠 때문에 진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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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니, 계속 쏴대잖아.
잠깐만, 잠깐만. 나 도망가야 되겠다.
아,
잠깐. 와, 나 죽어, 나 죽어.
나 도망갈래, 도망갈래.
아니, 뭐야.
밖에서 잡아, 밖에서 잡아.
어디 죽었어. 아, 잠깐, 따가, 따가. 아, 죽었어. 밀려온다. 잠깐.
아니, 이거 들어갈 때마다 한 사람씩 계속 스폰돼!
남은 죽여. 나 피가 한 칸이라 싸울 수가 없다.
아빠, 이리 와! 내가 빵 줄게!
잠깐만, 나 도망가야 돼.
어, 아, 나 죽었어. 아, 아,
태워 죽여, 태워 죽여.
아, 그럴까?
빨리 다 태워, 다 태워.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아, 잠깐, 발판 부시고 가자.
그래, 발판은 부셔. 발판 부셔. 발판 밟지 마.
엄마 밟을 것 같아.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여기.
오케이. 엄마.
어.
엄마 언제 올라왔어?
아빠보다 먼저 왔는데?
뭐지? 엄마 순간이동 있지?
아니?
잠깐 올라가지 마, 아직.
왜?
왜?
저기 올라가 몬스터 짝 깔렸어.
어.
진짜?
빨리 뛰어야 돼.
어?
어?
자, 뛰어. 조심해. 많다.
많다고?
많다.
와!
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죽으면 안 돼. 올라와.
아!
빨리 여기 올라서 여기 활을 꺼내.
활.
하나씩, 한쪽에 하나씩. 엄마 죽으면 안 돼.
어디 있어? 아!
엄마 내가 어그로 끌었어.
아! 어떡해!
엄마 올라와. 엄마를 구해줘, 엄마를. 저기 뒤에도 스켈레톤 있거든.
오케이. 다 잡았나?
다 잡았어?
아.
야, 여기는 쿠파 던전이었어.
아.
이봐, 여기 안에 봐. 등껍질 엄청 크지?
어.
우와.
감상도 하고 가야지. 어?
여기 가시가 다 보이네.
엄청나지 않냐, 크기가?
와, 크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
뭔데?
진짜?
아직 마지막 미션이 남았어. 이리 와.
가자.
여기 올라가기가 엄마는 짜증낼 수도 있겠다.
아이, 원이야, 너 때문에
자, 이쪽으로 올라오면 돼. 올라왔어?
잠깐만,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
어, 왔다.
아이고.
여기서 봐. 장관이지 않냐?
와.
아, 여기서 이제 싸우는 거 구경하면 재밌겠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마지막 미션을 하는 데가 있어. 이쪽. 여기는 쿠파 입안이야.
어?
와.
아?
여기서 보면 저기 마리오랑 피치랑 다 보여.
헐.
여기 쿠파를 조종하는 조종실.
어?
어?
내가 할래, 내가.
뭐야?
여기가 쿠파 로봇이거든?
어.
아, 쿠파 로봇이었어?
자, 요걸 버튼 누르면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뭐야?
불꽃이 발사돼. 밖에 나가봐.
진짜.
자자, 기대해, 기대해.
어, 기대할게.
조심해라. 그 불꽃 맞을 수도 있다.
어, 얼마나 크게 나오길래.
자, 간다.
오. 뭐지?
아, 진짜!
뭐야?
이 뭐야, 이거?
아니!
나 엄청 큰 줄 알았어. 엄청 큰 줄 알았어. 엄청 뒤로 갔어. 아, 진짜.
멋있지?
이 뭐야, 이거?
아니, 아빠!
쿠파 불.
아니, 너무했다.
아니, 버섯돌이 네가 쏠 수 있는 기회를 줄게.
아이고.
한번 쏴봐.
아니, 쏘기 싫어.
아니, 쏴봐. 야, 이게 얼마나 멋있냐. 쿠파가 진짜 불 쏘는 느낌 들지 않니?
아니?
아니?
감기 걸렸지? 코 풀고 있어.
<laughs> 목구멍 막혔나? <laughs> 아, 멋있어.
아우.
앞에서 보니까 진짜 쏘는 것 같아. 야, 최고다, 최고.
아니, 아빠 오버하지 마, 오버하지 마.
야, 이거 멋진 장면.
좀 그만해라.
야, 아,
아, 진짜.
아니, 진짜 이건 좀 너무했다.
감동이야, 감동. 아, 야, 이거는 전체적으로 돌면서 찍어줘야 돼.
감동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나 엄청 실망했어.
아니, 아, 멀어, 너무 멀어, 안 보이잖아.
야, 잠깐만,
안 보이지?
너무
가까이
안 보이지?
작아서
어.
가까이 가야겠다,
멀어가지고 안 보여.
그런 것 같아.
가까이.
안 보여.
아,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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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원이야, 거기 있으면 죽을 수도 있어.
아이고, 시원해라.
멋지지 않니?
아니.
외형을 봤을 때.
아, 왜요, 뭐지?
외형은 괜찮은데, 마지막에 불꽃이 실망이 많았어.
멋지지? 자, 아빠의 멋진 쿠파 점수 10점 만점. 그죠?
10점.
아하하! 버섯도리 10점.
10점.
역시 역시 원이
10점.
예상했어. 나의 만점. 솔직히 이거 만점 안 주면 좀 양심이 없는 거지, 안 그래?
솔직히 잘 만들었어.
그지?
잘 만들긴 했어.
마지막도 가장 멋있었고.
아니,
그거 제일 실망한 거야.
솔직히 그것 때문에 마이너스 5점 할까 생각하고 있었어.
아, 왜? 야. 자, 오늘은 제가 만점을 받았어요.
처음으로.
오늘은 제 거 아빠 거를 마저 봤는데요. 아, 생각보다 잘 만들지 않았나요?
잘 만든 것 같아요. 너무 잘 만들었어. 아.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재밌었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야, 쿠파보다 니꺼 보니까 왜 이래.
내 거 한번 가보자. 초라해 보여?
내가 저 쿠파 만드는데 20시간 걸렸다.
왜? 그래도 잘 만들었어.
아.